빌 게이츠의 10가지 명언입니다. 비즈니스는 미래를 예측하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만드는 것이다. 성공은 오랜 시간이 걸리며 노력, 헌신, 인내를 필요로 한다. 혁신은 특히 문제가 많은 시간에 가치를 지닌다. 실패는 성공의 선조다. 성공하지 못한 경험에서 많이 배울 수 있다. 천재성은 1%의 영감과 99%의 노력으로 이루어진다. 인생은 고도로 갈고 닦는다. 그리고 그것은 결코 끝나지 않는다. 고객이 불만족스러워하는 것은 언제나 새로운 비즈니스 기회다. 혁신은 단순히 아이디어를 가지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실현시키는 것이다. 가장 중요한 리소스는 인간의 창의력과 그것을 활용하는 능력이다. 기술은 인간의 능력을 늘리고 비전을 실현하는 도구.